복잡한 문제 해결의 아이디어, 함수로 생각하기입니다. 경우의 수를 구할 때 치역과 공역이 같은 함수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로 생각하면 쉽게 해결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자, 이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. 자, 만약에 공역이 두 개가 있고 정역이 n개가 있을 때 치역과 공역이 같은 함수의 개수는 일단 전체 함수의 개수를 구해줘야 되죠. 일이 갈 수 있는 곳은 두 군데, 이도 두 군데, n도 두 군데. 따라서 전체 함수의 개수는 이의 n제곱. 자, 여기서 치역이 하나인 경우는 두 가지 빼주면 되겠죠. 다시 이번에는 공역이 세 개입니다. 일단 전체 함수의 개수는 삼의 n제곱. 자, 여기서 치역이 하나인 거 세 가지죠. 일, 이, 삼 빼주고, 자, 치역이 두 개인 거는 일단 공역 세 개 중에서 치역이 될 숫자를 고릅니다. 자, 고르고 나서 예를 들어서 일, 이라고 하면, 자, 여기서 다시 일, 이가 화살을 다 받아야 되기 때문에 치역과 공역이 같은 함수의 개수가 되겠죠. 자, 그러면 이렇게 될 건데 위에서 공역이 두 개인 경우를 구했으니 자, 대입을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다시 해볼게요. 이번에는 공역이 네 개, 전체 함수의 개수는 사의 n제곱. 자, 여기서 치역이 한 개인 경우 빼주고 치역이 두 개인 경우, 자, 여기서 치역과 공역이 같은 함수 개수 곱해주면 되는 거죠. 두 개니까 이 n제곱 빼기 이. 자, 이번에는 치역이 세 개인 경우입니다. 사 씨 삼. 자, 만약에 일, 이, 삼이라고 하면 마찬가지로 화살을 전부 받아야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 공역이 세 개일 때의 치역과 공역이 같은 함수 개수니까 자, 위에서 구한 식을 대입을 하게 되면 자, 되는 거죠. 자, 이렇게 되겠습니다. 개념 확인 일 번입니다. 서로 다른 세 개의 바구니에 서로 다른 일곱 개의 공을 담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. 단 빈 바구니가 있어도 된다. 이 문제처럼 서로 다른, 서로 다른 이렇게 돼 있고 빈 바구니가 있어도 된다라고 하면 그냥 함수의 개수를 구하면 됩니다. 서로 다른 일곱 개의 공을 일 번부터 칠 번까지 이름을 써서 정역으로 놓고 바구니를 A, B, C로 놓고 공역으로 놓으면 자, 일 번 공이 갈 수 있는 바구니는 세 군데죠. 이 번 공도 들어갈 수 있는 바구니가 세 군데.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칠 번도 세 군데니까 결국에는 삼의 칠 제곱이 답입니다. 개념 확인 이 번입니다. 모양이 서로 같은 세 개의 바구니에 서로 다른 일곱 개의 공을 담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. 단 빈 바구니는 존재하지 않는다.
자, 이 문제는 바구니가 모양이 서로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빈 바구니는 존재하지 않습니다. 자, 일단 바구니를 서로 다르다고 놓고 자, 치역과 공역이 같은 함수의 개수를 구합니다. 빈 바구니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. 자, 그러면 치역과 공역이 같은 함수의 개수, 자, 삼의 칠 제곱에서 치역이 하나인 경우 빼고 치역이 두 개인 경우 뺄 건데, 자, 일단 치역 두 개를 고르고 다시 치역과 공역이 같은 함수의 개수 곱하는 거죠. 치역이 한 개인 경우 뺍니다. 이렇게. 자, 계산을 하게 되면 천팔백육이거든요. 자, 그런데 문제에서 모양이 같은 바구니라고 했으니까 에이비씨가 배열하는 방법의 수로 나눠줘야 되죠. 즉 삼 팩토리얼로 나눠줘야 됩니다. 자, 그래서 계산을 하게 되면 삼백일이 되겠습니다. 기출유형입니다. 자, 주사위를 여섯 번 던져서 나온 수의 최대값이 사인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. 자, 이 문제 마찬가지로 함수로 생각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대값이 사인 경우, 그러니까 오, 육은 나오면 안 되고 숫자가 일, 이, 삼, 사가 있을 때 일단 전체 함수의 개수를 구하면 일이 갈 수 있는 곳이 하나, 둘, 셋, 넷, 육도 네 군데니까 사의 육 제곱이죠. 자, 여기서 사가 나오지 않으면 최대값이 사가 되는 경우가 아니기 때문에 자, 일, 이, 삼이 공역인 경우를 빼줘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일이 갈 수 있는 경우가 세 가지. 자, 그래서 육도 세 가지니까 삼의 육 제곱을 빼게 되면 자, 답은 삼천삼백육십칠이 되겠습니다.